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영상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어제 문동주 선수의 패배가 못내 아쉬워서 다른 컨텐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과연 문동주 선수는 안우진이 될 수 있을까? 안우진 선수는 2018년도 드래프트 출신이죠. 휘문고등학교 출신이고, 물론 이제 고등학교 시절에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지만 뭐 그 사건은 오늘 다루지 않기로 하고요. 자, 첫 시즌 안우진 선수는 41.1이닝을 소화를 했습니다. 우리 문동주 선수가 30이닝을 채우지 못했었던 것을 기억을 했을 때 안우진 선수가 루키 시즌에 좀 더 많은 이닝을 기록했었죠. 기록이 어땠냐 살펴보겠습니다. ERA 평균 자책점이 무려 7.19였어요. 삼진 비율을 한번 살펴보면 41.1이닝 동안 삼진이 46개였으니까 삼진 비율이 굉장히 높은 수치였죠. 9이닝당 삼진이 무려 10.02개였습니다. 그리고 BABIP, 인플레이된 타구가 안타가 될 확률이 3할 5푼 4리였으니까 굉장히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볼넷 비율 한번 보시죠. 9이닝당 볼넷 허용이 무려 6.10개였습니다. 굉장히 높은 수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겠지만 WHIP도 1.79였으니까 안우진 선수의 루키 시즌 제구는 정말 형편이 없었다. 제구가 안 되다 보니까 패스트볼도 안타를 많이 맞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년차 지금 현재 문동주 선수와 같은 나이라고 할 수 있었던 2년차 20살 때 상태를 한번 보시죠. 이닝은 88.1이닝이었어요. ERA는 5.20으로 많이 낮췄습니다. 그리고 FIP 역시 4.09 별 차이가 없었다고 볼 수 있고, 이 시즌에는 또 K per 9 9이닝당 삼진이 8.15개로 좀 감소를 했어요. 뭔가 이제 두 번째 시즌이다 보니까 더 이제 조정을 하다 보니까 삼진율은 더 줄어들었다. 하지만 볼넷이 줄었다. 볼넷 비중 9이닝당 볼넷이 3.67개로 많이 줄었습니다. 그 전 시즌에 비해서 거의 이제 절반가량으로 줄일 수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BABIP는 여전히 높았습니다. 3할 3푼 5리니까. 그리고 WHIP가 1.51개로 그 전 시즌보다는 많이 줄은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 문동주 선수의 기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즌 28.2이닝이었고요. 그 기간 동안 삼진이 36개였으니까 삼진 비율이 굉장히 높죠. 마찬가지로 삼진 9이닝당 탈삼진이 무려 11.30개였어요. 지난 시즌 굉장히 높았고, 비슷합니다. 2년차가 된 올해 9이닝당 삼진 비율은 조금 낮아졌어요. 9개. 그럼에도 9개예요. 선발 투수가 9이닝당 탈삼진이 9개가 를 찍는다라는 것은 이닝당 하나씩 삼진을 잡는다는 얘기니까 굉장히 많은 삼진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볼넷 비율이 줄진 않았습니다. 지난 시즌에 4.4개, 올 시즌 4.5개예요. 볼넷 비중이 적어도 3점대로는 좀 내려가야 되는데 9이닝당 말이죠. BABIP는 지난 시즌에 3할 2푼 9리, 올 시즌 3할 1푼 1, 2. 이 부분은 아무리 특급 투수라고 하더라도 뭐 2할 때 2할 5푼에서 2할 8푼 요 정도가 유지가 돼야 돼요. 이게 이제 다 제구가 안 되기 때문에 안타도 많이 맞는 것이거든요. WHIP는 지난 시즌 1.47이었는데 올 시즌 1.32로 조금 낮췄습니다. 역시나 이 수치도 한 1.1에서 1.2 정도로 유지가 된다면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죠. 비교를 해봐서 알겠지만 확실히 안우진 선수의 신인 시절보다는 잘 던지고 있는 건 맞습니다만, 그렇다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안우진 선수가 보여준 3년차, 4년차, 5년차의 성장세를 그대로 문동주 선수가 보여줄 수 있다고 확신할 수는 없는 노릇이죠. 볼넷 비중, 9이닝당 볼넷 개수가 좀 더 줄어들 필요가 있다. 안우진 선수는 2년차에 이 수치를 3.6개 가까이 로 끌어내렸었기 때문에 문동주 선수도 이 부분을 많이 신경을 써야겠죠. 뭐 하고 싶다고 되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거나 이 부분을 잘 조정을 해서 페스티벌 제구가 안정이 된다면 실링 자체는, 포텐 자체는 제가 생각할 때는 안우진 선수보다 높은 선수예요. 문동주 선수는. 근데 이제 안우진 선수는 비약적인 발전을 2022년 지난 시즌에 보여주게 됐죠. 이제 그것이 프로 5년 차의 모습이었으니까요. 문동주 선수도 지금은 조정 기간을 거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 곽빈 선수도 안우진 선수와 동기거든요. 데뷔 동기. 그 선수도 올 시즌에 완전히 만개를 했잖아요. 문동주 선수에게도 시간이 필요한 것은 확실합니다. 우리 문동주 선수가 결코 주눅 들지 말고 천천히 쌓아가면서 가끔은 2군에 갈 때도 있고요. 벌써부터 최고의 모습을 보인다면 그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괴물인 것이고, 차근차근히 본인의 스텝을 밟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문동주 선수 화이팅입니다.